별과 땡땡의 땡땡임? 별 하늘은 참 예쁘지. 위에 하얀 알갱이가 잔뜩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밖으로 나가면 전부 몇 개나 있는지 같이 세어보자. 절대 못 셀걸, 너무 많아서. 하늘의 실. 이건 또 뭐야? 문의 파수꾼. 거울에 글자가 떠올랐다. 그림 제목을 대답하세요. 정답을 맞추면 문을 열겠습니다. 틀리면 어떻게 돼? 거절한다. 뭔지 몰라. 뭔지 모르니까 그 아무것도 못해. 도전 못해. 아쉽네요. 뭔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염려, 고자질, 가죽과 물음표. 아, 이거 게리가 없어서 못 읽는 게 너무 많다. 여긴 또 막혀있어요. 뭐지? 바짝 마른 땡땡 생물. 해양 생물 아닌가? 아닌가? 모르겠다. 우산을 잃어버린 여인. 높은 곳에 그림이 있다. 음, 안 닿네. 어, 야, 이거 저거 그거 아니야? 색만 보면은 그 게리 쪽 시점에 그 가스방에 있는 빨간색하고 초록색 같은데? 연작 한 몸에 두 마리. 그림이 이어져 있어. 재밌네. 낚시꾼. 아무도 없네. 잠겨있다. 음. 어디 보자. 여기 들어갈 수 있겠죠? 뭐야, 여긴 색이 없네? 팔레트와 붓이 떠있다. 누가 있는 것 같네. 캔버스에 무지개가 그려져 있다. 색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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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한번 도전해볼까? 잠깐, 그림 제목 좀 보자. 염려, 고자질, 가죽과 물음표 물음표, 연작 한 몸에 두 마리 하고 낚시꾼 이죠? 그리고 이게 하늘의 실.
그림 제목을 대답하세요. 맞추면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림 제목이래. 재밌어 보인다. 해보자. 음, 근데 뭐 어떤 그림인지 모르는데. 그럼 이 그림의 질, 제목은 어떤 것일까요? 하늘의 실. 정답. 에이, 쉽구만. 쉽구만. 맞췄다, 이 대단해, 이브. 다음 그림은 또 있어? 뭐, 또 있어? 어, 어, 음, 어, 어, 저게 녹색의 밤하늘 아닐까? 녹색의 밤하늘, 아는 사람. 밤하늘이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어, 녹색의 밤? 아, 아, 그래, 좋아. 녹색의 밤으로 가자. 오! 대단해. 맞췄어. <laughs> 대단해. 아, 우리는 집단지성이다. 너는 혼자지. 우리는 집단지성이야. 알겠어? 와, 이브가 이겼어. 약속대로 문 열겠습니다. 쉽구만. 별것도 없네. 뭐야 저거 오른쪽에 있는 거? 커다란 종이가 말려있다. 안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네? 근데 무슨 그림이지? 이거 가지고 갈까? 아, 그만두자. 무슨 그림인지도 모르니까. 게르테나 작품집 상. 게르테나가 그린 그림이 알파벳 순으로 실려있다. 어느 페이지를 볼까? L. 붉은 옷의 여인 육천이백십 년? 육천이백십 년? 단위가 이상한데요. 연도 단위가 이상한데요? 당시 게르테나의 인연, 연인을 모델로 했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본인이 이를 직접 부정했다. 실제로는 게르테나의 유산을 노리고 찾아오는 어... 어? 물음표하고 물음표 물음표한 여성들을 묘사하여 남긴 것이라고 한다. 음... G페이지. 물음표 모양의 물고기 육천이백삼십오 년. 아니, 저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아니었어요? 어. 저 세계는 단군력을 쓰나 보죠. <laughs> 아하. 아하, 단군력 육천이백삼십오 년. 아하. 흑백으로 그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빛의 세기와 각도에 따라 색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작품. 굉장히 물음표하고 물음표한 물음표의 모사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여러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제이 페이지. 저글링 육천이백이십삼 년. 어? 이거 생일 육천이백이십삼 년. 손자 보러 갔던 서커스에 출연한 저글러를 모델로 그린 작품. 적어놔, 적어놔. 육천이백이십삼 년이야. 저글링의 생일은 육천이백이십삼 년. 육천이백이십삼 년. 아주 좋아요. 게르테나가 실존 인물을 모델로 하여 그림을 그리는 건 굉장히 드물기에 지금까지도 이 작품은 고가로 거래된다. 오. 어떤 소녀의 말로 어떤 곳에 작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소녀는 부모님과 함께 미술관에 갔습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보니 소녀는 미아가 됐고 어둑어둑한 미술관 안을 찾아봤지만 부모님도 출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섭고 불안하고 외로웠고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고 굴러 다치고 체력도 한계에 다다라. 마지막 페이지에는 작은 소녀가 쓰러져 있는 삽화로 끝이 났다. 그런, 어? 그렇네. 게르테나한테, 아, 잠깐만, 이거 아니고. 손자 보러 갔던 서커스. 음. 얼마나, 얼마나 좋은 시간이었을까. 손자랑 같이 서커스 보러 갔을 때. 그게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았으니까 저글링 실존 인물을 모델로 그림을 그렸겠지? 안 그리던 사람이. 이거 가져가봐. 일단 저글링부터 풀어보자. 게리, 게리, 너 육천이백이십삼 년생이야. 정답이다! 여인들은 도대체 얼마나 기억에 남았길래 그렇게 많이. 아, 근데 실존하던 여인이 아니라 아까 써있었잖아요. 그 저 여인들 그림은 실존하는 인물을 그린 게 아니라 자신의 재산을 노리고 고 모모한 여자들이 여자들을 모티브로 그렸던 거니까 실존한 인물을 그렸다고 하는 것도 약간 음, 잘 모르겠군. 어, 물감고수의 파랑을 찾았다. 아하. 어, 뭐야, 여기 하나씩 생긴다, 이거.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재산을 노린 거지? 진짜 인생 참 괴로웠구만. 그렇겠구만. 심층.
어, 그리고 아! 심장! 그 재산이 사실 원피스 아닐까요? <laughs> 나는 해적왕의 보물을 따, 찾아서 떠나겠어! <laughs> 그거 어디였지? 내가 제가 원피스를 안 봐가지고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가자! 높은 곳에 그림이 있어. 음, 어떻게 해야 되지? 가죽과 물음표. 하늘의 실. 음, 여기는 여기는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하늘의 실. 어째야 돼야? 게리야, 여기 한번 가볼까? 어? 물감구수의 보라를 찾았다. 아, 여기 지, 아, 지금 가스가 나오고 있는 데가 저기구나. 초, 저 빨간색 부분. 피가 한 번 지나갈 때마다 두 칸씩 따는데요, 피가? <laughs> 어이씨, 너무 아픈데. 라이터, 손목시계, 파란 장미꽃. 오. 음, 낚싯바늘? 뭐야, 얘 여기 있어, 왜? 있잖아, 보물찾기 하는 거야? 나도 같이 놀고 싶어. 안 놀아줄 거야. 게르테나 딜로저. 네, 보물을 찾아서 이거를 어... 우찌았을까? <laughs> 음, 음, 음. 염료, 고자질, 가죽과 물음표. 바짝말은 무슨 생물인데?
수수께끼 그림. 액자에 들어있지 않았다. 무슨 그림인지도 모르겠다. 엄마한테 받은 소중한 하얀 손수건. 아, 저거 게리 쪽에서 저거 다 넘어가야 되려나? 아, 해볼까? 아, 두 번, 두 칸, 두 칸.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으아! 아! <laughs> 역시 안 되죠? 역시 안 되죠? 안 돼. 어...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야. 아, 여기는 거기잖아. 아... 아... 어... 어? 에... <laughs> 아. 어? 심층. 대체 뭐야? 뭐냐고? 어... 어? 뭘 할 수 있지? 이거 아까 본 삐죽삐죽한 거네. 이런 곳에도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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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이브가 가지고 있었던 저 그림 그거 아니에요? 그 저기 심장 그림, 저 손 튀어나온 심장 그림에다가 저걸 끼워 넣어야 될 건 알 것 같은데 대체 어디서 뭘 해야지 저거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어, 여기에도 음... 나도 같이 놀고 싶어. 맡긴 심장, 심장, 낚싯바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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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무도 없는데 뭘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어? 있지. 방금 주었던 이상한 그림, 이 뱀이 그려진 거랑 비슷하지 않아? 어? 그림을 바꿔보자. 이쪽 그림은 실패한 그림인 걸까? 바꾸려고? 이 뱀이랑? 어느 거랑 바꾸려고? 배 아니야? 됐다. 뭔가 삼키고 있는 것 같네. 바꾼 그림은 방해되니까 여기에 둘게. 어! 어, 뭐가 됐어! 어! 한 몸에 두 마리. 뭐라? 뭔가 그림이 바, 변한 것 같은데? 뱀의 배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 퇴! <laughs> 퇴 뱉었어, 쟤. 무언가 맥박이 뛰듯이 움직인다. 유리아트를 얻었다. 와! 조형물이지? 진짜 한 몸에 두 마리였네. 이거 그거다, 심장! 그러고 보니 아까 주운 거 유리 심장을 건네준다. 가져. 어? 열렸다. 어? 낚싯바늘도 생겼어. 뭘까 이거? 그림 안에서 뭔가 삐져나와 있는데? 혹시 이거 진짜 낚싯바늘인 거야? 만져보진 마. 와. 왜 이런 곳에 우산이 있는 거지? 뭐 어때, 챙겨두자. 여차하면 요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빨간색 우산. 존재를 교환하는 것을 통해 공상이 현실이 될 수 있다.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 서적을 가져가지 마시오. 미지보다 더한 공포는 없다. 공포. 혼자 있으면 두려워. 둘이 있으면 안심돼. 셋이 있으면... 셋이 있으면 즐거워! 끝부분이 찢겨져 있어 읽을 수 없다. 그 애들 괜찮을까? 뭐 둘이 같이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뭐지? 깨달음. 색채의 크기. 색채의 크기가 적혀있다. 음, 어렵네. 응? 어? 물감구슬 초록!
저거는 아직 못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그거잖아요. 우산 하니, 우산은 그거잖아. 저기, 이브, 이브에 있는 그거잖아. 진짜 극이었구요. 빨간 우산을 걸어본다. 우산을 걸면 어떻게 될까? 어이구! <laughs> 우산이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갔어. 아, 영, 정말 영문모를 일들만 생기는구나.